프랙탈에 대한 것만 좀 갖고 갈게요. 프랙탈이라고 하는 거는 그 자기 유사성의 무한 반복을 의미합니다. 지금 이제 요 그림이 요- 이쪽에 그림이 나가죠. 이 그림이 나가는 걸 보면, 요 그림을 보면 동일한 모양이 확장되면서 반복되면서 계속 퍼져나가죠. 그러니까 이게 새로운 것들이 확장되면서 반복, 차이의 반복인 거예요. 프랙탈 구조 자체가. 차이가 계속 반복이 되는데 계속 생성이 되면서 가지수는 또 많아져요. 그러니까 생산성이 엄청나지죠. 무한하게 세분화되고 끊임없이 변화하면서 예, 과정을 확인할 수 있고 어, 이런 게 이제 프랙탈이에요. 그러니까 프랙탈은 어떻게 보면 매끈한 공간만 있는 것 같고 이런 생각도 들어요. 그래서 뭐 좀 이 하나만 봤을 때는 되게 무질서하게 보이는데 과정들을 쭉 보면 굉장히 어떤 패턴과 질서를 가지고 가거든요. 그래서 이 프랙탈이 갖고 있는 이 질서 속에는 매끈한 공간만 있어 보이지만 하나만 볼 때는, 전체 구조를 놓고 볼 때는 혼패인 공간도 그 안에서 발견이 돼요. 그래서 동일한 그림이 지금 요 육각형 그림이 그 다음에서 또 확장해서 그 안에 잘 보면 모, 모양이 있고, 그게 또 확장해서 또 모양이 있고, 그래서 무한대로 계속 가면서 새로운 형태들이 계속 등장을 하죠. 어, 어떤 집합들이 계속 만들어지면서요. 이런 게 프랙탈인데, 그래서 분열 분석에서는 이런 프랙탈적인 현상, 이렇게 프랙탈적인 방식의 분열, 이런 것들을 우리의 정신구조와 되게 유사하게 설명을 많이 합니다. 반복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새로운 걸 생성한 것이고, 그러나 전체적인 측면에서 볼 때는 그 혼패인 공간도 분명히 어떤 반복과 반복이라고 하는, 같은 모양의 반복이라고 하는 어떤 혼패인 공간으로서의 규칙도 분명히 등장을 하고, 요런 게 이제 분열 분석을 아주 잘 설명해 주는 개념이라고 그 안티오이디푸스에서도 등장을 한 적이 있어요. 그래서 뭐 그 음, 음. 결국은 이 프랙탈을 중심으로 이 수학 모델에서 설명하는 분열 분석은 이 매끈한 공간과 혼패인 공간이 개념상으로는 구분이 되지만 상호작용하는 측면이 있다. 이게 매끈한 공간이 혼패인 공간 없이 만들어지지 않고 혼패인 공간에만 묶여 있으면 결코 매끈한 공간이 만들어낼 수 있는 생산을 주지는 못한다. 이 두 개가 어떻게 역동하면서 새로운 것들을 생성하는 상호작용을 하는가를 설명해 주는 게 이제 이 프랙탈의 모양이라고 하죠. 그래서 요거는 그 혼패인 공간과, 공간과 매끈한 공간에 대한 설명만이 아니라 분열 분석적 개념 자체를 설명하는 내용이기도 합니다. 음.